허경영의 하늘궁에 온 자들의 특권. 1. 몽중가피 몽동자베 꿈속에서 천사가 보좌한다. 2. 사중가피스 동자베 죽을 때 천사가 보좌한다. 일반인들은 죽을 때 임중가피가 없다. 3. 임중가피 린종자베 죽을 때 편안하게 죽으며 두려움이 없다. 일반인들은 저승사자가 끌고 간다. 한치의 오차도 없다. 저승사자 앞에는 넥도 못 춘다. 방향方向을 잘 잡기 위해서는 1. 확인 죄를 2. 판단 판단 3. 결심 죄신 4. 결단 죄도안 5. 결정 죄딩 판사는 다섯 번째 공판을 내린다. 제 아무리 해도 인간은 실수를 한다. 한 발자국도 앞을 내보지 못하고 아파트를 잘못 사서 인생을 어렵게 하는 것이 여러분인데 대천사를 받아서 대천사에게 물어보면 된다. 실수가 없다. 허경영은 무한천사를 거느리고 있다.